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이렇게 말씀이 시작해요. 원래 예루살렘은 유다의 전체의 도성이 되었지만 원래 베냐민 지파에게 속한 땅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 가운데서 빨리 도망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곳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하나님의 법궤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인데 그곳으로부터 도망하라는 거예요. 왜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이 공간이 왜 도망가야 될 곳이 됐을까라고 이야기하면은 그곳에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아무리 그들의 입으로는, 그들의 삶으로는 하나님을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살고 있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또 하나님 앞에 거짓과 불의를 통해서 그들이 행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치시겠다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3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로다. 다른 목자가 와서 예루살렘을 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말이 다른 목자라고 했지 다른 이방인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더 기가 막힌 거는 4절에 있는 말씀에 너희는 이렇게 시작하는데 이 너희가 누구냐면 이방의 표현으로 얘기하면 목자들이고 또 이방의 민족들이고 또 정확하게 얘기하면 바벨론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치라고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묘책까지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 아깝다. 날이 길어 저녁 그늘이 길었구나. 정확한 시간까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시간이 심판의 시간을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정오에 쳐야 된다. 그런데 아깝다고. 이 표현 자체가 오히려 하나님이 이방의 사람들한테 이 묘책과 그런 싸움의 방도를 가르치시면서 그들에게 그들을 복돋아주고 또 그들에게 그런 방법까지 일어나는 거죠.
5절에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그러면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게 똑같이 나무를 켜가지고 이 예루살렘이 난공불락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어떻게 보면 바위로 이게 쌓여진 성인데, 그래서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칠 수 없는 정도의 그런 대단한 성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무를 캐가지고서 똑같이 높이를 재가지고 그 높이로 올려가지고 싸우라는 거예요. 이게 참 기가 막힌 일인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서 이방인들을 들으시는데 또 이방인들에게 방법까지 가르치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라고 보니까 6절에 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그 예루살렘의 성에 대한 정의를 내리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벌 받을 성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벌 받을 성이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될 그 성이 오히려 벌을 받아야 될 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왜 그럴까라고 하니까 오직 포악한 것뿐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 포악이라는 게 이 폭력과 악을 일삼고 살아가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온유와 겸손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랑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약한 자, 또 이 없는 자 이런 사람들에게 폭력과 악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 악이 어떠냐면 7절에 폭력과 탈취가 거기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네 앞에 계속하니라. 이 폭력과 탈취, 질병과 살상, 그들이 살아가는 일상의 그 모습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그 아름다운 시온의 딸이라고 할지라도 그 딸을 징계하고 또 그 딸을 바르게 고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 와중에도 8절에 보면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하나님이 마음을 바꾸셔서 예루살렘에게 돌아오라고 얘기하세요. 하나님이 적들을 향해서 그렇게 그 예루살렘을 쳐들어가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지휘하는 것처럼 그렇게 가르치셨으면서도 또 한쪽에서는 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훈계를 받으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 주민이 없는 땅, 하나님의 백성이 없는 땅으로 그 예루살렘을 저주하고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선지자에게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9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갛게 주리라. 이게 뭐냐면 아직 설익지 않는 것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의인이 있다면, 또 한 사람이라도 제대로 믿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을 빨리 주수라고. 원래 율법적으로 따르면은 설익은 이 열매들은 줄 수가 없는 건데 주님이 얼마나 급하고 얼마나 이 안타까운 마음이 있으면 그런 것까지 주수라고 얘기를 해요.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 자주 놀리라 하시나니. 광주리에 자주 자주 백성 구원할 수 있는 사람들은 빨리빨리 또 가능하면 최선을 다해서 그들을 구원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선지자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말씀을 전할 거 아니에요. 또 복음을 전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10절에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이 귀에 할례를 받지 못했어요. 예수님도 제자들의 사람들에게 얘기하죠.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귀 있는 자는 이라는 말이 귀에 할례를 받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젖과 꿀의 말씀처럼 느껴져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만 그 젖과 꿀이라는 어떻게 보면 생명력과 그 생명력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능력을, 이 힘을 내가 경험하고 살아야 되는데 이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니까 아예 듣지도 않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듣냐? 이게 옛날에 누가 그런 얘기 있잖아요. 개떡같이 해도 찰떡같이 받아야 된다. 근데 찰떡같이 줬는데도 개떡같이 받는 건데 어떻게 듣는 거냐면 이렇게 들어요. 10절에 있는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참 기가 막힌 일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자기를 욕하는 것으로 듣는다는 거예요. 귀가 이 할례받지 못한 귀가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자기를 욕하는 것으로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듣고 싶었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지가 않은 거죠. 왜? 자기 맨날 욕을 하는 것처럼 느껴지니까 더 이상 못 듣겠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11절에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로다. 오히려 들을 수 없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그냥 단순하고 그냥 어리석은 사람들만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는 것처럼 보이고 정말로 지혜롭다고 그러고 생각한다고 하는 이 성경에서 늙은이라는 말은 지혜로운 자거든요. 그런데도 그 지혜로운 자들도 다 잡힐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모든 하나님이 주신 땅이죠. 12족속에게 나누어진 하나님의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이 타인의 소유로 이전시켜 주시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예 그들의 공간을 뺏어서 다른 민족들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결국 그들의 죄의 본질이 뭐냐면 탐욕과 거짓이에요. 이 거짓과 탐욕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정직함과 하나님의 말씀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말씀의 이 생명력들이 다 거짓과 탐욕으로 인해서 듣기 싫고 그 듣기 싫은 그 말씀 때문에 계속 사람들이 뭐 하냐면 폭력을 일삼고 또 악을 행하고 또 다른 사람들 거를 뺏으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돼서 그러면 그것들을 보면서 뭐 해야 되냐면 회개하라고 해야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아주 분명하게 외쳐야 되죠. 그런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귀가 할례 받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그럼 뭐를 제일 듣고 싶어 할까? 그게 이 선지자들이 살려고요. 자기 또 살려고 먹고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무슨 말이냐면 이게 blessing blessing이에요. 그러니까 샬롬 샬롬, 이게 복을 빌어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악한 짓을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복 받으라고 그 복을 전하고 살아가는 거죠. 왜냐면 그게 그 말씀을 듣고 싶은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게 폭력과 그 악을 행하면서도 또 자기가 복 받는 걸 원하니까 이 선지자들이 뭐냐면 평강하다 평강하다 그렇게 복을 빌어주고 있는 거죠. 근데 진정한 평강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무리 평강을 외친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복은 남의 것을 뺏는 게 복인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것을 뺏는 복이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저 사람은 나보다 더 많이 뺏었는데 왜 나는 이거밖에 못 뺐을까? 뭐 이렇게 자괴감이 들든지, 아니면 내가 더 많은 이 재산을 쌓아서 더 많은 더 편안하게 살아야 되는데 내가 왜 이거밖에 벌지 못할까 하고 스스로 계속 평안이 있을 수 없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15절 마지막에 이렇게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 이 가증한 거예요. 이게 하나님 앞에 보기에 좋지 않은 일을 가증이라고 그래요. 사람들한테 하는 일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증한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그래요? 부끄러워하느냐? 부끄러워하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귀에 할례가 생기니 할례를 받지 못하니까 마음이 어떻게 하면 강팍해지는 거예요. 마음이 단단해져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무슨 죄에 대가 이게 귀가 할례를 받으면 내가 조금이라도 이게 걸리는 것이 있으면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회개하고 이런 거거든요. 그런데 귀가 들리지 않으니까 마음이 강팍해졌어요. 단단해져요. 견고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웬만한 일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어떤 것을 하는 것이든지 그걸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아니하니라. 참 표현이 그런 거죠. 부끄럽지 않으니까 얼굴도 붉어지지 않아요. 근데 원래 붉어지고 부끄러워지는 게 맞는 거거든요. 가증한 일을 하면서도 사람이 부끄러워하고 그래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데 라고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려지는 자와 함께 엎드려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이 거꾸러지는 거예요. 이게 온전하게 서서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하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이 기도의 제목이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귀에 할례를 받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내가 그렇게 살겠다고. 여러분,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